미!
버리고
어디 갔지?
쉬고 싶어.
씨, 여기.
3, 2, 1.
아, 왜 방구 껴요?
진짜 또라이냐?
이건 진짜 초콜릿 같죠? 귀뚜라미 한 스푼.
야, 이거 완전 이거 초코 가루 같아. 진심.
귀뚜라미. 이거를 그래서 그거라고 하자. 단백질 쉐이크에다가 그 있잖아.
아니야, 쉐이크 알아. 그냥 초콜릿이라고만 하면 돼.
그래서.
한번
어떠신가요, 맛이?
웹툰 보고 있어요? 일도 안 하고? <laughs> 짜증나 죽겠네 진짜.
아니, 잠깐 쉬는 시간이.
알겠대요.
뭐야 이거?
초코 쉐이크요.
초코 쉐이크?
네.
이상한 거 먹은 거 아니지?
이상한 거에 지금 먹는 거 좀 나은 건데.
아, 진짜?
맛있어요?
맛있다.
맛있어요?
응.
오레오.
이게 오레오야?
네.
야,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? 너무 달아.
아니에요, 많이
근데 많이 넣어야 맛있어요, 선배님.
진짜?
네.
야, 너무 달 것 같은데?
괜찮아요.
그냥 아예 통으로 좀 더 넣어드릴게요.
통으로?
맛있어요?
선배님 뭐 하고 있었어요?
어? 아, 나 틱톡.
저도 같이 보면 안 돼요?
응? 아, 근데 지금 잘 안 터져. 응?
저 할 말 있는데.
응.
저 선배님이랑 사귀면 안 돼요?
지랄하고 자빠졌네.
응?
저는 아이씨 꺼요.
응.
장난쳐요?
아이고 무서워라.
너 그때지. 그때 술 먹을 때.
그때부터라고 생각해요?
더 전이야?
네.
근데 대충.
사람이 근데 좋아지는 게 언제부터 좋아진다 말할 수 있어요? 그렇게 정해서?
아니, 뭔가 대충 알고는 있었어.
이 뭔 개소리야!
안 돼, 안 돼. 그러니까 아 진짜.
아, 얼마나!
어머, 저거 뭐야?
아, 내 눈!
아, 짜증나 진짜.
어머, 저거 뭐야?
야!
죽여버릴 거야.
나를 왜 죽여?
죽여버릴 거예요.
아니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아,
3, 2.
사랑해요.
사랑해요.
아, 솔직히 은희가 그렇게 싫어요?
아니.
아, 싫냐고요.
진짜 몰카라서 다행이다.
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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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ly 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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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exy me.